꼴이 너무 말이 아니라서 어떻게든 가리고 좀 보기 좋게 찍으려고 하다 보니 이런 꼴로 영상을 찍어서 미안해요. 오늘은 일어나서 씻으려고 했는데 너무 기운이 없고 또 심장이 막 불안하고 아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비상시약을 하나를 먹고 먹다 남겼던 죽을 데워서 먹고 한숨 더 자야 될 것 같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떤 유튜버는 20살짜리가 20살에 신차를 저거 뽑아가지고 21살에 차량을 받았나 봐요. 나 너무 부러워. <laughs> 진짜 너무 부럽다. 나는 20살 때 <laughs> 지방에 있는 국립대학교 06학번, 06학번, 와. 하, 06학번. <laughs> 대학에 들어가서 앞으로 뭐를 하고 싶나 생각을 했을 때 굳건하게 작가가 되고 싶었고, 일단은 방송 작가로서 일을 하면서 많은 경험을 하고 일을 배우고 치열하게 뭔가 열심히 하고 싶었는데, 그 24살에 순수한 열정을 가졌던 낭만 강아지는 성희롱도 당하고 성추행도 당하고 직장 내 괴롭힘도 당하고, 그래서 결국 일은 제대로 배워보지도 못하고 무단퇴사를 해버렸었던 적이 있습니다. 일부러 그랬어요. 정말로 엿을 먹어야 되는 집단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냥 그 정도 하고 내가 거기서 꺼져준 걸 고맙게 생각해야 돼. 씨발 새끼들 진짜. 지금 그때는 GTV였어. 지금은 G1으로 바뀐 그 방송국, 그 코딱지만한 방송국. 진짜 꼴 같지 않은 것들이 짓거리는 말들이며 그 음흉한 그 어디 언감생심 24살짜리 어린 여자애한테 아직 생각해도 열이 받네. 아, 14년 전. 14년. 아, 씨발 진짜. 왜 이렇게 재수가 못 붙었을까 진짜. 아, 차라리 못 버텼을 지언정, 똑같이 못 버텼을 지언정 서울 방송국에서 일이라도 해봤으면 이렇게 억울하지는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곤 해요. 진짜 그 개똥 같은 그 시골 똥 방송국에서 <laughs> 참나 진짜 꼴 같지가 않아서 정말. 병신 같은 새끼들 진짜. 그 집단만 벗어나면은 서로 아무런 사이도 아니고 그 어떤 관계도 아닌 남남이고 진짜 수 틀리면 진짜 야구 빠따로 내가 때리고 그냥 깜빵 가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진짜 이렇게 사람을 열받게 만들었어 그것들이. 뭐 방송국이 원래 그렇다? 지랄들을 하죠. 술에 미쳐가지고. 내가 술을 먹어도 친구들이랑 먹고 싶고 차라리 혼자 먹는 게 낫지. 그 늙은 PD 새끼들이랑 먹고 싶었겠습니까? 나는 진짜 무슨 룸살뮤다 취급당하는데 내가 진짜 야, 관련성도 없는 제일 어린 여자 직원들 다 각자 다른 부서에 있는 애들 모아가지고 PD들이 한 명씩 옆에 끼고 술을 먹자고 불러내서 회식을 빙자한 진짜. 아, 이 병신 새끼들 내가 찾아가가지고 다 족쳐야 되는데 진짜. 피해 보상금이라도 받아내고 싶어 진짜. 아니 받아내야 돼 사실. 이것들을 내가 어떻게 응징하지?
지 원하면 찾아가. 네 죄를 네가 알고 있니? 라고 묻고 싶다 진짜. 몰라. 기회가 되고 상황이 되면 나중에 찾아와서 내가 하이힐을 신으면은 키가 180이 넘어. 아주 그냥 아주 내려 깔아보면서 자존심을 짓밟고 올 수도 있어 난. 개새끼들 진짜. 그 어리고 순수했던 애한테 성희롱에 성추행에 내 얼굴에다가 담배 연기 불어 제끼던 나보다 두 살이 많았나. 아 진짜 미친년. 아, 이렇게 안 좋은 기억들이 자꾸 자꾸 떠오르는 것도 우울증 때문인 거야? 그런 일들이 자꾸 쌓여서 내가 우울증이 된 거잖아. 어? 그런 새끼들 때문에 내가 병이 들었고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내 아버지 때문이고. 아니, 우리 아버지는 어떻게 70살이 다 되어가도록 깨달음이 없을까? 씨발, 나이를 어디로 처먹는 거야 도대체? 진짜 미스테리야. 이게 지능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면 그럴 수는 없다고 봐, 난. 그런 쪽팔린 아버지를 둔 내가 어떻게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해. 언감생심. 내가 아버지를 욕하는 건 비하가 아니고 패륜이 아니고 이거는 팩트고 진실이고 객관성에 입각해서 하는 말들이야. 아버지 소리 들을 자격이 없거든. 내 생물학적인 아버지는. 아버지의 성장 과정도 불쌍했겠지. 그래서 아내를 때리고 욕해도 됐었던 건가? 자기의 분풀이로? 절대 용서할 수 없어. 절대 용서받을 수 없는 범죄를 저질렀음에도 법의 처벌을 받지 않고 지금 나는 내가 능력만 됐으면 난 아빠를 깜빵에 쳐놓고도 남을 사람이었어. 내 가족이든 나 자신이든 잘못을 했으면 합당한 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
나는 아동학대의 피해자고 그 아동학대를 오랫동안 당해와서 이미 망가진 멘탈을 가지고 사회생활을 시작했으니 가정이라면, 아버지라면, 가족이라면 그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서 사회에서 맞닥뜨릴 온갖 스트레스를 견딜 수 있는 힘의 원천이 되어줘야 되는 거라고 생각해. 그걸 해줄 수 없는 상태라면 절대로 감히 부모가 되어선 안 된다고 생각하고, 어머니의 희생과 사랑이 아니었다면 나는 정말 올바르게 자라지 못했을 거야. 그리고 살다가 한 번씩 정말 꼭지가 돌면 나도 올바르게 살지 못했어. 아직도 난 이렇게 한에 맺혀 있고 출근을 하다가도 눈물이 터져 나오고 일을 하다가도 갑자기 눈물이 나서 화장실에 가서 혼자 울다가 나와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다시 책상에 앉아서 일을 하고 밥벌이는 해야 되니까. 아, 진짜 로또 됐으면 좋겠다. 일확천금이 생기면 정말 어딘가로 자연 속으로 떠나서 수영을 배우고 병원을 다니고 건강한 요리들을 해서 적게 먹고 많이 걷고 멍하니 바다를 바라보고 책을 읽고 봉사활동도 하고 이 마음속에 가득한 스트레스를 비워낼 수 있었으면.
이제 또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또 출근을 해야 되는데 출근할 생각을 하니 스트레스 받아. 그 회사에서 가지게 되는 긴장감, 불안감, 그리고 재택근무를 하게 된다고 해도 이 좁은 원룸에서 하루 종일 재택근무를 하는 그런 생활도 내가 감당할 수 있을지도 걱정이 되고, 그래도 부딪혀보는 것밖에 답은 없겠지만 재택근무를 왜 빨리 안 시켜주냐고. 낭만 강아지의 투병 일진가 이건. 아, 화병, 우울증, 조울증, 또 뭐 있니? 아, 참, 조증 상태였을 때 한 2년 전인가. 그땐 참 미치도록 거리를 헤매고 돌아다니고 술 마시고 민폐 끼치고 다녔었는데, 아휴, 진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어서 그랬어. 나 좀 봐줘. 근데 지푸라기는 잡는 게 아니더라.